자, 방정식의 해는 인수분해를 이용해. 인수분해를 꼭 해서 풀, 풀어야 돼. 인수분해 어떻게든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 거지. X제곱 더하기 일의 해를 구하라. 여기 일은 일의 세제곱과 똑같은 거야. 자, 기억나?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인수분해. 어떻게 따라? a 더하기 b 가로하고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, 자, 요놈을 인수분해하면 x세제곱 플러스 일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고? x 플러스 일. 자, 여기 세제곱이니까 여기 a고 여기 b인 거잖아. 그지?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인수분해가. 자, 인수분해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해. 자, 그러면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어떻게? 자, 곱한 게 영이니까 이렇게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면 되겠지? 그럼 x 플러스 일 영인 거니까 x는 그 나오지. 하나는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여기 대입하면 영, 영이 된다는 뜻이야. 그지? 마이너스 일 세제곱이니까 영 되지. 음. 그 다음 여기서 영을 구하는 값은 근의 공식을 써야 돼. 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바 루트 어쩌고저쩌지. 근의 공식. 자, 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사에이씨. 아니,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일 마이너스 b제곱 빼기 사, 일 곱하기 일, 사 이렇게. 어, 허근 나오네. 자, 정답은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정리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삼이지? 루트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떻게 뭐라고 써야 돼? 루트 삼아 이렇게. 음. 자, 요게 요게 첫 번째 방정식의 해가 되겠다. 해. 어떻게든 인수분해를 한다. 자, 이 번 인수분해 한다. 이거 뭐야? 이 공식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네. 어떻게? 자, 뭔가 어려울 때는 밑줄 긋고, 인수분해가 어려울 때는 밑줄 긋고 뭐라고 쓴다고? 밑줄 긋고 뭐라고 쓴다고? 얘를 에프엑스 인수정리를 쓸 거야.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영을 찾을 거야. 음, 일을 넣어볼게. 일. 제일 쉬운 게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지? 일을 넣어. 에프 일은 자, 밑줄 긋고 에프엑스라고 꼭 써야 돼. 일을 대입해. 일 세제곱 더하기 삼 빼기 일 빼기 삼이지. 계산하면은 여기 사고, 어? 영 되네. 아하, x는 일 요놈은 요거의 인수네, 인수. 자, 그 다음 어떻게? 몫을 구할 때는 조립제법 일, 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을 쓰고 이렇게. 자, 나눗셈 할 거야. 조립제법. 여기는 일의 의미는 음, 너도 일 쓰고. 자, 조립제법 그대로 곱하기, 더하고, 곱하고, 더하고, 곱하고, 더하고. 그렇지. 영이 되어야 깔끔한 거지? 자, 그럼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? 요놈의 인수로 갖는 거야. 일을, 즉 x 마이너스 일은 꼭 있어야 되고. 자, 요거를 쓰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더하기 삼이야. 이렇게. 자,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요것도 인수분해가 되네. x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거고, 이놈은 일 곱하기 삼에 x 곱하기 x니까, 또는 뭐 일 곱하기 일이니까, 그지? 뭐야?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. 이렇게 는 영. 그럼 나왔네, 전부 다. 자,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, 얘가 영인 거니까 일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. 그럼 몇 개 나와? 그럼 세 개 나와. 자, 삼 차면은 그 몇 개 나와? 세 개 나와. 위에 거 삼 차니까 근이 세 개인 거야. 요거 한 개, 요거 두 개야. 근이 뿔마가 있어서. 음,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해를 구한다.